이번에 보실 유니트는 84 확장형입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어떤 디테일이 숨어 있을지 함께 보실게요. 이 유니트는 4인 가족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죠? 신발장, 그리고 팬트리한 사이즈도 더 넉넉해진 것 같아요.
아까 못 본 아이템이 숨어 있네요.
맞습니다. 바로 현관 에어 샤워 시스템인데요. 천장 에어 샤워기와 신발장 내 에어브러쉬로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낼 수 있고요. 또 의류관리기와 생활용품 살균기, 수납장으로 구성된 퓨어 패키지까지 또 한 번 바이러스를 완벽 차단합니다.
요즘에 필요한 탐나는 아이템이네요.
아, 그러게요. 저도 꼭 갖고 싶습니다. 또 입구 쪽에 스마트 라이프가 실현될 수 있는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도 보이시죠? 이번엔 욕실이 보이죠? 지금 욕조 형태인데 원래는 84 이상부터 샤워 부스나 욕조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배우님은 어떤 타입을 선호하세요?
아, 전 부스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유는요?
좀 더 따뜻하게 샤워를 할 수 있어서. <laughs>
저는 그동안 욕조 타입을 선호해 왔는데 갑자기 부스 타입도 또 확 끌리네요. 수납장에 물건이 쏟아지지 않게 설치한 안전바나 습기 방지를 위한 내부 콘센트도 좀 보세요. 하나를 만들어도 역시 디테일이 좀 남다른 것 같죠?
뭘 말하는지 알겠네요.
앞쪽으로는 널찍한 침실 1과 침실 2가 나란히 자리합니다. 이젠 집이 침실의 영역을 넘어서면서 여러 기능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도록 변화하잖아요. 카멜레 홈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재밌네요. 카멜레 홈?
네, 자녀방이나 오피스룸, 홈핀룸, 취미방 등등 여러모로 쓰임새가 참 많은 공간입니다. 게다가 침실 1의 붙박이장은 기본 제공이래요. 이번에는 거실과 주방이 보이고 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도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 그러네요. 확실히 크고 밑쪽으로 참 멋지고요.
네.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도 보이시죠? 스마트폰 앱 캐슬 스마트 홈과 연동해서 쓰실 수 있으시대요. 와, 여기 주방 분위기 좀 보세요. 아까하고 다른 차이점 혹시 찾으셨어요?
가운데 큰 바가 있네요.
아, 맞습니다. 홈바로 사용이 가능한 멋스러운 아일랜드가 중앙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하부장에는 유상 옵션으로 빌트인 와인 냉장고까지 들어갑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운 주방을 원하신다면 주방 스타일업 패키지로 이상적인 공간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고요.
여기는 팬트리도 굉장히 크네요.
이 정도면 거의 뭐 편의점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만드신 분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멀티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주방 발코니도 편리한 동선 안에 마련돼 있고요.
이번에는 안방인데 역대급 공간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공간인가요?
글쎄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부가 호텔 스위트룸 같죠? 빨래 건조대가 설치된 널찍한 발코니도 보이고 있고요. 반대편에 위치한 안방 욕실도 보이죠. 이 욕실에만 설치되는 비데 일체형 양변기로 디자인과 기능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았네요. 또 작지만 정말 유용한 파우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조명이 참 좋죠. 가장 예뻐 보이는 3000 켈빈의 108룩스 정도 된대요.
드레스룸인가요? 와, 이게 굉장히 크네요.
그러게요. 일명 이정재 배우도 울고 갈 드레스룸 맞죠? 저렇게 수납으로 꽉꽉 채워서 한 번 더 수납 강화의 기능성을 더했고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드레스룸의 고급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벽한 것 같습니다.